맥쿼리인프라는 서울특별시 종로구 우정국로에 위치한 신탁업 및 집합투자업체입니다. 맥쿼리인프라는 2020년 12월 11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46% 상승한 10,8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0년 11월 16일 대비 약 마이너스 0.91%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19년 12월 16일 12,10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3월 19일 9,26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9월 16일 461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11월 12일 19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맥쿼리인프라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9.96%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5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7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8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0년 12월 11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0년 12월 4일 가장 많은 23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26.78%에서 약 14.33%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19년 12월 16일 약 26.78%, 최저 지분율은 2020년 12월 9일 약 14.32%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952억 436만 원이며 2015년 2,194억 대비 약 34.5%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482억 8,779만으로 2015년 1,538억 대비 약 61.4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84.11%입니다. 순이익은 약 2,482억 8,779만으로 2015년 1,538억 대비 약 61.42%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84.11%입니다. 맥쿼리인프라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5.25배이며 지난 2015년 17.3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1.86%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0.1배, 코스피 평균은 15.69배, 신탁업 및 집합투자업 평균은 16.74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03배이며 지난 2015년 1.58배에 비해 약 28.73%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5.4배, 코스피 평균은 2.62배, 신탁업 및 집합투자업 평균은 1.71배입니다. ROA는 11.83%, ROE는 13.32%입니다. 맥쿼리인프라의 시가총액은 3조 7,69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79위, 코스피 종목 기준 73위, 신탁업 및 집합투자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2,952억 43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88위, 코스피 종목 기준 483위, 신탁업 및 집합투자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482억 8,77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9위, 코스피 종목 기준 91위, 신탁업 및 집합투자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2,482억 8,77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70위, 코스피 종목 기준 63위, 신탁업 및 집합투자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10년간 맥쿼리인프라는 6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5년 2월 6일부터 2018년 8월 16일까지 상승 추세, 2018년 8월 16일부터 2018년 12월 12일까지 상승 추세, 2018년 12월 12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6월에 18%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마이너스 18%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